반갑습니다. 저는 장로교 고신교단 소속 김봉선 사모입니다. 할렐루야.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. 오늘도 성령님과 함께, 신기장과 함께라면 쉽습니다. 됩니다. 할렐루야. 예, 십육 장부터는 비유가 많습니다. 십육 장 모자가 꿰매져 있지요. 예, 거지 나사로와 부자 비유입니다. 십칠 장 고침받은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돌아와서 눈물을 흘리며 감사드렸어요. 다윗의 자손 예수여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랬을 것 같죠? 예, 고침받은 자는 다 이렇게 할 것 같잖아요. 그런데 열의 하나였답니다. 제목은 감사입니다. 십팔 장 뒷목이 뻣뻣합니다. 누굴까요? 예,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불의한 재판장이에요. 제목은 불의한 재판장과 과부 비유입니다. 항상 기도하고 낙심치 말라 하셨지요. 십구 장 세리장 삭개오. 그는 비난의 대상이고 공공의 적이었어요. 그가 머나 넣은 가방을 가지고 화살표처럼 아버지 품 안으로 사게사게 싹 들어갔습니다. 사게사게는 빨리빨리의 사투리입니다. 제목은 삭개오 머나 비유입니다. 주의 일에 충성하셔서 예수님 재림하실 때에 칭찬과 큰 상급 받으시기를 바랍니다. 이십 장 아버지가 그 죄인된 아들을 기쁘게 받아주니까 등 뒤에서 당장 화살표 같은 올무 질문이 날아왔어요. 올무 질문입니다. 이십일 장 복음서의 마지막 네 장은 공통적으로 종말징조, 체포되심, 처형되심, 부활 이런 순서로 나오지요. 그래서 이십일 장은 종말징조입니다. 이십이 장 빵과 포도주로 최후 만찬을 드신 후에 체포되셨어요. 최후 만찬 체포되심입니다. 교회의 성찬식 때 누가복음의 최후 만찬 이 부분을 인용합니다. 그래서 외워두면 좋을 것 같아서 특별히 넣었어요. 이십삼 장 예수님 우리의 죄값을 인하여서 십자가 처형되셨습니다. 제목 십자가 처형되심입니다. 이십사 장 화살표가 다시 위로 올라옵니다. 부활, 지상사명 주심, 승천하심.
우와, 누가복음 해냈어요. 수고하셨습니다. 예, 한번 복습해 볼까요? 십육 장 모자를 꿰맸어요. 거지 나사로와 부자 비유. 십칠 장 눈물을 흘리며 감사해요. 감사. 십팔 장 목이 뻣뻣해요. 불의한 재판장과 과부 비유. 십구 장 므나 들고 아버지 품속으로 사게사게 싹 들어갔어요. 삭개오 므나 비유. 이십 장 기쁘게 안아주니까 등 뒤에서 화살표. 예, 올무 질문. 마지막 네 장 순서대로 이십일 장 종말징조, 이십이 장 최후만찬 체포되심, 이십삼 장 십자가 처형되심, 이십사 장 부활 지상사명 주심 성천하심. 잘하셨습니다. 한 번 더 복습해 보겠습니다. 십육 장 모자 꿰맸어요. 거지 나사로와 부자 비유. 십칠 장 눈물을 흘리며 감사. 십팔 장 목이 뻣뻣해요. 불의한 재판장과 과부 비유. 십구 장 사게사게 삭, 예, 삭개오 므나 비유. 이십 장 등 뒤에서 화살표 질문, 올무 질문. 마지막 네 장 순서대로 합니다. 이십일 장 종말징조, 이십이 장 최후만찬 체포되심, 이십삼 장 십자가 처형되심, 이십사 장 부활 지상사명 주심 성천하심이 되겠습니다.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일 장부터 이십사 장 끝까지 힌트 없이 아주 그냥 시원하게 싹 해보겠습니다. 누가복음 그림은 돌아온 탕자 그림입니다. 왼쪽부터 양을 찾은 목자, 드라크마 찾은 여인, 탕자 찾은 아버지 그림을 생각하면서 해봅시다. 일 장 세례요한 출생, 이 장 예수님 탄생하심, 삼 장 세례 받으심, 사 장 마귀시험 승리하심, 오 장 제자들 부르심, 육 장 평지수훈, 칠 장 나인성 과부 독자 살리심, 팔 장 야이로 외딸 살리심, 구 장 열두 제자 파송하심, 십 장 칠십 제자 파송하심, 십일 장 복 있는 사람. 십이 장 핍박자를 두려워 말 것. 십삼 장 꼬부라진 여자 고치심. 십사 장 큰 잔치 비유. 십오 장 드라크마 비유. 십육 장 거지 나사로와 부자 비유. 십칠 장 감사. 십팔 장 불의한 재판장과 과부 비유. 십구 장 삭개오 므나 비유. 이십 장 올무질문. 이십일 장 종말징조. 이십이 장 최후만찬 체포되심. 이십삼 장 십자가 처형되심. 이십사 장 부활, 지상사명 주심, 승천하심. 여러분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다음 시간까지 평안하십시오. 할렐루야.